자, 우리 SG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 SG, 자, 간만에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거래량 강력하게 터지면서 굉장히 강력하게 올라가긴 했습니다만은 윗꼬리 길게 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 칠 점 팔 퍼센트, 자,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갭을 띄웠어요. 자, 오늘 재건 테마주들 있잖아요. 자, 재건 테마, 자, 종전, 종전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이 재건 테마주들이 오늘 갭을 띄우고 강력하게 올라갔었다. 자, 뭔 이슈가 있었겠죠. 자, 이 이슈 여러분들 이미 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다시 한번 이 협상, 자, 협상 테이블이 차려질 가능성이 높아졌다. 자, 그래서 푸틴과 지금 젤렌스키가 지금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마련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관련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 재건 테마주들 우리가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 거고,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흐름들이 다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쭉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자, 추세 변곡이 일어났다라는 거. 자, 추세 변곡이 일어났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눈에, 어, 눈에 바로 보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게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 것인가. 자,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종목의 저 앞에, 자, 앞에 부분에 물려 계시는 분들, 자, 지금 앞에 여기 물려 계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그리고 이게 지금 올라가는 것 같은데 내가 신규로 들어가 볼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올 것인가, 이러한 타점, 신규 매수에 대한 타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자, 어떤 식으로 내가 이 종목을 공략해야 될지, 대응해야 될지, 자, 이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좀 언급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끝까지, 자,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 바라겠고, 자, 중간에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는 자, 장전 시초가 관심 종목, 자, 그 다음에 종가 관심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자, 모든 영상의 후반부에는 그날 그날의 시초가 관심 종목에 대한 라이브 인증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내가 확인이 필요하다, 나도 한번 참여를 해보고 싶다, 종목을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노크를 하시면 되겠고, 이것도 후반부에 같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재건 테마주에 대한 이 본질, 이 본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반드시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자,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누르는데 딱 영 점 일 초 걸립니다. 여러분들 딱 한 번씩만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제 어제 주말이죠. 자, 오월 십일일, 자, 푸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휴전회담을 제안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예 그냥 자, 중간, 자, 뭐 중개인 빼고, 자, 딱 십오일에 이스탄불에서 만나가지고 담판을 짓자라고 이렇게 푸틴이 먼저 지금 손을 내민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무슨 속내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런 기사가 떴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이 종전 테마주, 자, 종전 테마주가 항상 움직였던 건 뭐예요? 어쨌든 이 협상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에 종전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움직였었기 때문에, 자, 푸틴이 어쨌든 지금 계속해서 전쟁을 먼저 일으키고 공격을 했는데 얘가 먼저 휴전 협상을 제안을 했다? 과연 속내가 뭔지, 자, 진짜로 이루어질지 말지, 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당장은 수급을 몰기에 굉장히 적합하고 충분한 소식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본인 주장으로는, 자, 우리는 계속 휴전을 제안을 해왔다. 자, 근데 우크라이나와 대화를 우리는 거부한 적이 없다. 자, 근데 방해한 것은 우리가 아니라 우크라이나라고 본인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갑자기 푸틴이 이렇게 좀 머리를 숙이는 이런 스탠스를 취할 이유가 당연히 있겠죠. 당연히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영국이나 프랑스, 자, 이런 강대국들, 자, 유럽의 강대국들, 유럽 사 개국 정상이요. 자, 키이우를 찾았을 때 러시아를 향해 가지고, 자, 니네 조건 없는 삼십 일 휴전 받아들여. 자, 그러지 않으면은 제재를 가하겠다. 자, 요즘 전쟁은 뭐냐면은 이 제재를 가한다는 거, 뭐 총 쏘고 뭐 포탄 쏘고 이거보다 중요한 게, 이거보다 더 무서운 게 바로 경제 제재예요. 자, 경제, 돈이에요, 돈. 자, 돈으로 압박하는 것이 요즘은 진짜 전쟁이고 제일 무서워하는 게 바로 돈으로 압박하는 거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러시아가, 자, 다시 한번 내가 한번 우크라이나랑 얘기를 해볼게. 자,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그랬더니만 젤렌스키가 화답을 했죠. 자, 십오 일날, 자, 십오 일날 튀르키예에서 자, 푸틴을 나는 기다리겠다라고 젤렌스키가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푸틴이 먼저 이렇게 러브콜을 보냈어. 자, 근데 이거를 이제 젤렌스키가 받았기 때문에, 자, 십오 일날 튀르키예에서 진짜로 협상이 나올 수 있는 어떤 의미 있는 결과를 도출해낼 수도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자, 오늘 종전 테마주들, 자, 이런 것들이 한번 크게 수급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자, 우리가 이 종전이라는 키워드, 자, 종전이라는 키워드에 매몰돼 가지고 우리 투자자분들이 뭐 종전이 되냐 마냐, 자, 종전 뭐 협상을 하냐 마냐, 여기에만 몰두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가 머릿속에서, 자, 종전 테마주로 엮여 있는 그런 기업들, 자, 뭐 대동기어라든지 아니면 뭐 전진건설 로봇, 자, 그 다음에 뭐 에스지, 그 다음에 에스와이 스틸텍 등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다 마찬가지예요. 자, 오늘 이따가 차트 다 보겠지만은 차트 보면은 다 비슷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떨어지다가 최근에 이런 식으로 다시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나왔고, 오늘, 자, 오늘 단기적으로 크게 올라갔다가 윗꼬리 많이 길게 단 것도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 자, 오늘의 포인트, 자, 오늘의 포인트가 뭐냐? 이런 종전이라는 키워드에 매몰되지 말고 우리가 왜 이런 종전 테마주, 자, 종전 테마주라고 하면은 일맥상통하는 게, 자, 바로 재건 테마주입니다. 재건. 우리가 흔히 재건 테마주라고 말하잖아요. 자, 이 재건 테마주가 바로 뭐다? 바로 인프라 관련주입니다. 자, 인프라 관련주인데 우리가 이 인프라 관련주가 왜 중요하냐? 자, 뭐 전쟁 나가지고 기반 시설들 다 박살나고 지금 재건축을 해야 되고, 뭐 다리도 다시 나와야 되고, 도로도 다시 깔아야 되고, 뭐 기본적인 인프라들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자, 이거의 본질이 뭡니까? 자, 본질. 이거의 본질이 뭐예요? 인프라 관련주의 본질이 뭐예요? 결국 기반 인프라 시설을 새롭게 건립하는 데 있어가지고 많은 일자리라든지 아니면은 많은 세계적인 이런 기업들, 자, 기업들이 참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러한 과정들에서 돈이 막대하게 돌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재건, 자, 재건에 있어가지고 추산되고 있는 그 비용, 자, 추산 비용이 수천조, 자, 수천조에 달한다라는 이런 지금 분석이 몇 달 전부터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고 어마어마한 투자라든지 이 기업 간의 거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매우 높은 게 아니라 확실시 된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자, 트럼프 대통령이 노리는 게 뭡니까? 자, 본인이 이십사 시간 안에 종전을 시키겠다라고 계속해서 얘기했던 이유가 뭐예요? 자, 본인의 성과, 자, 어떠한 내가 종전을 시켰다라는 성과도 당연히 중요하지만은 경제예요, 경제. 결국에는 경제라는 겁니다. 자, 경제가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불황의 늪에 빠져 있고 앞으로 지금 불황이 뭐 스태그플레이션이든 장기적인 불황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위험, 굉장히 위험 수위에 지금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타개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 종전을 이끌어낸 다음에 이러한 인프라, 자, 인프라 경제가 활성화되게 만드는 그런 수천조의 그런 돈이 도는 시장을 만들고 싶어 하는 겁니다. 자, 이게 본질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 종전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은 올라가고 있지만은 정말로 종전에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갈 때마다, 그리고 종전이 이루어지는 게 정말 임박할 때는 이 인프라 관련주들, 자, 인프라, 자, 재건 테마주들, 종전 관련주들, 이런 것들이 정말 강력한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자, 어떠한 올라갈 수 있는 호재, 이 모멘텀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올라갈 수 있는 이 명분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러한 명분이 생겼을 때는, 자, 결국에는 수급이 들어오게 되는 것이고, 자, 수급이 들어온다라는 건 뭐예요? 바로 그날의 주도 섹터 안에 있는 종목이거나 아니면은 주도주로서의 자격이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모든 종목들, 관심 종목들, 이런 것들은 백 퍼센트 주도 섹터, 주도주로 이루어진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오월 십이일이에요. 자, 오늘 오월 십이일인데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자, 종목 딱 세 종목 장 전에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해드렸다. 자, 그래서 어떤 종목을 드렸는지만 잠깐만 확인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 십이일 현재 시각은 이제 오전 여덟 시 오십칠 분, 오전 여덟 시 오십칠 분 지금 가리키고 있고, 자, 보시면은 오늘도 시초 관심 종목 여러분들한테 제시 딱 세 종목 드렸습니다. 한국정보인증, 자, 넥스트아이, 그 다음에 블루엠텍까지, 자, 오전 여덟 시 오십육 분에 여러분들한테 기록방에다가 딱 적어놨고요. 자, 제가 항상 해드리는 인증, 자, 이렇게 보시면은 날짜 오월 십이일 찍히는 거, 자, 오늘 날짜 확인시켜드리고, 자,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자, 드래그 해가지고 확실하게 스크린샷 조작 아니다, 포토샵 조작 아니라는 거, 자, 확실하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잠시 후에 이 종목 어떻게 됐는지 결과 인증 그대로 라이브로, 라이브로 시간 다 보여드리면서 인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차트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할 건데, 자, 가장 중요한 핵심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과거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자, 차트를 볼 때는, 자, 크게 넓혀서 봐야 된다라고 제가 주구장창 강조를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 과거에 이 밑에서 박스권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가 과거에 있는 이 주요 저항 라인들을 강력하게 돌파를 했다. 자, 강력하게 돌파를 하고 이 위에서 놀고 있었어요. 자, 이 위에서 놀고 있다가 최근에 이런 식으로 급락을 하게 됐고, 지금 이런 식으로 급반등을 하고 있는 이 전체적인 상황, 이 흐름을 눈에 익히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여기에서, 자, 계속해서 이 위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자, 백이십일 선. 자, 백이십일 선 타고 이 추세 지지 라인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었고, 자, 그 다음에 고점, 자, 고점, 고점. 자, 명백하게 이 지점에서 저항을 받고 있었다. 자, 저항을 받고 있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지지 라인이 강력하게 깨지면서 그대로 흘러내려 버리게 된 겁니다. 자, 근데 이게 만약에 내렸다가 다시 한번 강력하게 돌파해서 올라간다고 하면은 이게 바로 골파기 패턴이 되는 거예요. 자, 골파기 패턴. 자, 골파기, 골파기가 나오면은 여기에서 만약에 여기에서 삼각 수렴으로 됐다가 저항대를 뚫고 올라갔으면은 쭉 올라갈 수 있었는데 골파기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실망 매물, 자, 실망 매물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손절 물량을 한번 털고 세력들 입장에서는 더욱더 싸진 가격에 매집을 하면서 더욱더 매집을 물량을 끌어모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손절 물량도 받아내고 올라가면서 또 물량을 모아대고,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다시 한번 올라가서 저항대, 주요 저항대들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앞에 갈 수 있었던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현재 상황은 지금 이평선들, 주요 이평선들 다 모여 있습니다. 자, 이평선 밀집 구간이에요. 자, 이평선이 밀집 구간인데 여기에서 지금 돌파를 확실히 해주느냐 아니면은 다시 한번 내려와서 지지 라인을 확인을 하느냐, 자, 그 기로에 서 있다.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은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확실하게 추세는 위로 꺾은 상태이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이 흐름 자체는 굉장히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올라갈 수 있는 호재 모멘텀이 강력하게 발생을 했기 때문에 당분간은 힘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과연 이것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올라간다고 하면은 이렇게 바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흔들다가 이렇게 올라가느냐? 자, 이거는 어차피 세력맘이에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세력맘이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시황이라든지 앞으로 어떤 식의 외부 요인들, 자, 외부 요인들의 이 변수들이 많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이 항상 말씀드리는 거 예측하지 말고 반드시 대응의 영역으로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시가총액이 현재 한 이천육백억 정도밖에 안 되는 자, 중소형 테마주다. 자, 중소형 테마주기 때문에 변동성, 자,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종목이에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변동성이 너무나도 심한 종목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자, 미리미리 대응 전략을 짜놓고 매매를 해야 되고, 특히나 물려 계시는 분들, 자, 신규로 진입하려고 하시는 분들 반드시 대응 전략 가지고 매매를 하셔라. 자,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좀 어려움이 있다. 그 다음에 내가 좀 경험치가 좀 부족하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흔드는 거에 내가 좀 멘탈이 약해가지고 자꾸 손절을 하고 싶고 내가 비중 조절도 잘 못하겠고 자꾸 뇌동 매매를 한다. 자, 이러신 분들은 미리미리 제가 제공해드리는 대응 전략 자료를 공유를 받아가지고 매매를 하는데 도움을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예전부터 작성해드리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분들, 자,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제가 작성을 해드리고 매일매일 최신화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종목 상세 대응 전략 자료, 이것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잠깐 소개를 드려보면요. 자, 기본적으로 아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듯이 차트 분석은 세력들의 의도, 자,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그런 근거가 되기 때문에 차트 분석 당연히 해드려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호재 정보, 이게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것인가, 자, 단기적으로 끝날 그런 호재는 아닌가, 이런 것들을 상세하게 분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수급 체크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고, 자, 그리고 세력 평단 분석이라는 게 있는데요. 자, 이것은 자, 세력들이 지금 평단이 어느 정도인가, 그리고 이것이 시장에서 고평가인가 저평가인가, 자, 이런 부분들, 어떤 적정 주가, 자, 적정 주가가 어, 얼마 정도 되는가, 이런 것들을 계산할 수 있는 그런 수식을 제가 항상 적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엑셀로 여러분들한테 수치만 딱 적용을 하면, 자, 수치만 적용을 하면, 자, 총 주식수, 뭐 매출액, 영업이익, 단기 순이익, 이런 것들만 딱 저, 어, 제시를 하면은 이렇게 적정 주가가 자연스럽게 알아서 계산이 되도록 만들어 놓은 엑셀 자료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현재가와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자, 비교를 해가지고 이것이 적정 주가가 맞는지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시면은 자, 당연히 무료로 제시를 해드리는 거고, 사용법, 자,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수치를 작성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은 그대로 다 나와 있습니다. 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설명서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접 적정 주가도 계산을 해볼 수 있다. 자, 어차피 컴퓨터에 계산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쉽게 이런 적정 주가를 계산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키고자 하는 의지, 자, 그리고 불리고자 하는 이 의지만 있으시면 제가 언제든지 도와드릴 준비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이제 도움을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언제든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남들보다 먼저 움직여야 여러분들이 계좌를 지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 제 개인 번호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띄워드렸으니까 공일공 이이팔육 삼사오오 번으로 자, 문자로 자, 에스지라고, 자, 에스지, 뭐 아니면은 뭐 한글로 쓰셔도 됩니다. 에스지, 자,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라든지 원하는 이 자료들 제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으로, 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자, 문자 신청을 굉장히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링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설명란이라든지 고정 댓글란 여기다가 이제 제가 적어 놓을 테니까 클릭 한 번만 하시면은 간편하게 문자를 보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식을 함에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어떤 필수 정보들 있잖아요. 자, 필수 정보들 이런 것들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싹 다 정리를 해가지고 누군가가 얘기를 해준다. 그러면 굉장히 편안하고 좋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서비스를 무료로, 자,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는 제 무료 텔레그램 정보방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해드리고 어떤 식으로 입장을 하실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자, 섹터별로, 테마별로 실시간으로 주요 이슈가 있는 것들을 상세하게 작성을 해가지고 요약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승 하락의 이유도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작성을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자, 실시간으로 뉴스 링크까지도 싹 다 첨부를 해드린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장이 끝나면은 이런 식으로 표로 싹 다 요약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슈가 된 종목들을 매일매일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정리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이런 식으로 진짜로 한눈에 딱 나오게 자, 주식 테마맵 형식으로 작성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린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가장 손쉽게 공부를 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그리고 마감 시황 이런 것들 여러분들 당연히 이렇게 작성을 해가지고 제공을 해드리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관심 종목들 인증도 여기다가 싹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다 찍어가지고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날짜 인증, 그 다음에 포토샵 조작 아니라는 거 인증 영상에 다 담겨 있으니까 언제든지 여러분들 오픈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활용을 해보시기 바라겠고, 그 다음에 정프로만의 차별화된 서비스, 자, 종목 분석 여러분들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확실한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 그리고 내가 이 계좌에 있는 내 종목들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여기에 들어오셔가지고 저에게 원하시는 종목명 그리고 여러분들의 비중, 평단 이런 것들을 상세하게 남겨주시면은 언제든지 제가 상세하게 여기에다가 올려드린다. 자, 모든 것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보와 상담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라이브 텔레그램 정보방, 여기 하나에만 들어와 계시면은 여러분들의 주식 매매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문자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이팔육 삼사오오 번으로 자, 문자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자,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아까처럼 링크 문자로 보내드리겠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제가 항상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으로 뭘 한다 그랬죠? 자, 제가 항상 그날 그날의 시초가 매매, 장전 시초가 관심 종목 관련해가지고 라이브로 인증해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 자, 아무도 강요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의지, 자, 의지가 있으신 분들, 내가 절박하다, 내가 정말로 욕심 없이 진짜로 딱 분할 매도 해가지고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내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저에게 노크를 해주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여러분들이 제 종목 받아가지고 뭐 대박이 난다, 자, 저한테 떨어지는 떡고물은 단 일 원도 없습니다. 자, 일 원도 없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광고나 홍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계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백 퍼센트 주도주로 이루어지는 자, 제 장전 시초가 종목, 그 다음에 종가 종목, 여러분들이 참여하실 분들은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미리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첫 번째 종목부터, 자, 첫 번째 종목부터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넥스트아이 첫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자, 넥스트아이 첫 번째 종목, 자, 먼저 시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상으로 지금 현재 자, 열 시 사십오 분, 열 시 사십오 분 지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십육 퍼센트, 십육 점 칠 퍼센트, 자, 갭 띄우고 나서 지금 상한가 지금 걸어 잠근 상태입니다. 약 십삼 퍼센트 정도, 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내줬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화장품 섹터, 자, 화장품 섹터 호재에다가 자, 이준석 테마주, 자, 이준석 테마주로 엮여 있으면서 함께 호재성으로 강력하게 수급이 들어온 경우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루엠텍 보도록 합니다. 자, 비만 치료제죠. 비만 치료제. 자, 일 점 팔 퍼센트 갭 띄우고 나서 십육 점 사 퍼센트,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내주었습니다. 자, 언제나 말씀드리지만은 시초가 매매 종목은 빨리빨리 여러분들이 본인의 그릇에 맞게 분할 매도하고 빨리 퇴근을 하는 겁니다. 자, 고점 욕심내다가 이런 식으로 윗꼬리에 당할 수 있다. 분명히 강조드립니다.
자, 마지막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정보인증, 한국정보인증 보도록 합니다. 자, 삼 점 사 퍼센트 갭 띄우고 십구 점 팔 퍼센트, 약 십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내주었습니다. 자, 오늘도, 오늘도 세 종목 깔끔하게 이번 주 여러분들이 충분히 만족할 만한 하루 수익 낼 수 있을 정도로 수익권 날 수 있는 종목들을 딱 세 종목 추려가지고 뽑아드렸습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욕심 부리지 말고, 자, 욕심 부리지 마시고, 욕심 안 부린 상태에서 딱 분할 매도 해가지고 어차피 종목은 매일매일 나온다, 어차피 수급 몰리는 주도주는 매일매일 나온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으니까 욕심만 안 부리면은 여러분들의 계좌 계속해서 우상향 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도 언급드렸습니다만은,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이 기회, 이 기회는 반드시 돈이 몰리는 곳에서 놀아야 된다. 자, 돈이 몰리는 주도주 매매만 백 퍼센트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시초가 매매, 종가 매매 여러분들에게 항상 모든 것을 다 인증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나도 꾸준하게 계좌를 상승시키고 싶다, 나도 한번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라는 그런 의지, 자, 의지가 있으신 분들은 남들보다 빨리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게 무한정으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 한꺼번에 개미 수급이 막 이렇게 몰리게 되면은, 자, 세력들이 눈치채고, 자, 올라갈 것도 못 올라가게 되고 개미 털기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제한된 인원만 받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양해를 구하고요. 여러분들의 결심이 섰을 때 되도록이면 빨리 움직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 노하우를 최대한 전수해드리고 싶으니까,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자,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고, 자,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랑 구독 안 해주신 분들 한 번씩만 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종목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